까염. <laughs>
언니가 마늘을 잘 썰어서 잘 익었어.
다행이다.
이게 너무 또 굵게 썰어도 잘 안 익고.
응.
생각보다 새우가 많네.
오, 맛있어 보여.
새우가 적은 줄 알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아.
어, 맞네. 우리 배 터지게 먹겠다.
나는 나는 술집에서 감바스 시켜 먹는 게 너무 아까워.
그게 만들 줄 아는 사람은 진짜 그렇게 얘기하더라.
어, 그 너무 새우가 한 일곱 마리 들어있고, 어, 왜 감바스 가격이 비싸졌을까?
별거 없다고? 어. 비싸긴 또 비싸고.
한 칠천구백 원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진짜?
응. 새우도 안 들어가.
거의 한 이만 원, 이만 원 돈 하잖아, 근데.
어,
그리고 얘는 진짜 맛이 어디서나 다 비슷한 것 같아.
어.
응.
언니 바질 좋아해?
응, 좋아해.
바질 넣을게요.
네.
예쁘죠?
응, 예뻐.
그리고 나서 조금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아까 내가 했더니
원래 공방 있기 전에도 이렇게 해먹었어, 집에서 혼자?
네.
아, 진짜? 그래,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짜잔, 오늘의 메뉴가 완성됐습니다. 새우 감바스? 감바스랑 이거 뭐지? 가지, 가지 뭐였지? 가지, 가지롤과 토마토 가지롤과 얘는 뭐였지?
가지롤, 토마토 가지롤,
<laughs> 이름 기억이 안 나.
토 살사, 살사.
살사? 살사. 살사랑 이거는 제가 사온 바게트랑 이렇게 뚝딱 완성이 됐습니다.
되게 어려운 거네?
응.
그냥 진짜 카메라 이렇게 켜놓고 그냥 보이차 이런 거는 묵혀져 묵혀져.
응. 응. 네.
음.
소질 발견.
음.
어? 어쩌란 거지? 막 이러면서.
근데 나름 약간 공식이 있어 막. 뭐 그래서 예를 들어 닭볶음탕이나 제육볶음이나 이런 거 다 소스 기본적인 베이스가 다 똑같고.
응, 응, 응.
음, 음.
아, 진짜? 음,
이런 것도 토- 이거 파스타든 뭐 라자냐든 다 똑같은 양파를 일단 볶고 뭐 베이컨 볶고 뭐 토마토 소스 넣고 끝.
음. 그렇네. 여, 어, 여기에 면 넣으면 그냥 토마토 파스타네.
어, 파스타. <laughs> 그리고 라자냐 면 이렇게 쌓아서 오븐에 넣으면 라자냐고 뭐 약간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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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한번 할 줄 알면 이제 돌려 먹는 거네. 나중에는 파스타 해 먹고, 라자냐 해 먹고.
응응 응응응. 여기도 면 넣으면 오일 파스타잖아.
어, 맞네.
그 뭐 알리오 올리오 이런 거 할 수 있고. 응.
음,
막 동당 이렇게 짜장짜장 막 이렇게 해놓고 막 이렇게 일부러.
음, 음. 너무 맛있다.
응. 근데 딱 새우 감.
음, 맛있다.
어, 언니 브이로그로 보니까 언니가 되게 오밀조밀 잘 먹더라.
음,
<laughs>
음. 야, 맛이 막 샐러드도 내가 보는데 샐러드를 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 근데 진짜 샐러드 맛있거든. 배고프면 맛 없을 게 없어.
응.